그대 손 위에 무엇이 있나요? 무엇이 그댈 빛으로 이끄나요? 제발 잊지 말아요. 주님이 있다는 것을. 오늘도 주님께 기도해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인이 바뀌는 사건인데 오늘날의 이 중독의 문제는 우리의 생각을 바꿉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눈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고 손도 없고 발도 없는, 그러면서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이 영적인 실체는 우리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바꾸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의 생각마저 뺏어가는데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아직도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는 표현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내가 죽는다는 것은 내 안에 누가 주인인지를 인정하는 행위거든요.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는지, 부활하셔야만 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것은 인생의 주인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 주인인가만은 분명히 알 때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가인처럼 가짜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벨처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기독교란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에 상처가 없을까요? 고통이 없을까요? 아니요. 어쩌면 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고통이 있음에도 이 고통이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행동을 하는 것일까? 그것은 상처가 상흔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상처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상흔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부활의 모습은 상흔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크리스천들은 상처는 있는데 상흔이 없습니다. 상흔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크리스천이 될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상흔을 보고 어떻게 우리 같으면 살 수 없는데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저렇게 살면 하나님을 욕할 텐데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어제 오셨던 그 천정은 자매는 90차 항암을 넘게 하고 있어요. 어저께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왔지만 가발이잖아요. 가슴 없잖아요. 어디가 정상적인 데가 있습니까? 나이가 48살이에요. 근데 그렇게 보입니까? 얼마나 밝고 자기처럼 아픈 사람 찾아서 복음을 전하냐는 거예요. 정은 자매가 그렇게 있지만 아프지 않겠어요? 아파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가 이미 상흔이 된 거예요. 우리가 왜 감동합니까? 저렇게 아픈 여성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암 환우를 찾아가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가 이미 그것은 상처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고 이겨내고 있다는 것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감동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중독에서든 우울증에서든 그 무엇이든지 우리를 괴롭혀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이겨내고 어떤 상처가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상흔으로 만드는 그 과정에 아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인이 바뀌었다는 사실에 아멘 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공격에서 굳건히 이겨낸 사람들은 다 상흔이 보이기 시작해요. 우리의 자랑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렇게 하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우리들의 이 구멍나고 찌그러지고 눈물 흘렸던 이 마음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면 이 찌그러진 마음은 이렇게 펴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뚫렸던 구멍났던 이 마음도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이렇게 완전히 막히게 될 것입니다.